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축, Y축, 꼭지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육이. 아, 일, 마이너스 육. 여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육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만약에 얘가 음수라서, 얘가 음수라서 위로 볼록이어봐. 모든 사분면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려면 A는 양수가 돼서 아래로 볼록인 이와 같은 함수. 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면 모든 사분면 일, 일, 이, 삼, 사분면을 모두 지나게 되죠. 자, 현재처럼 되어 있어야 돼. 그런데 만약에 얘가 예를 들어서 아래로 볼록인 함수인데 이렇게 그래프 그려져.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몇 사분면 안 지나요? 삼 사분면 안 지난다고. 그래서 전제 조건은 뭐냐면 A는 양수라는 거 알겠어. 그 다음에 어떤 점? 여기에서 아래로 볼록이지만 얘가 어느 거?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여기가 지금 이 값이, 이 값이 음수값이 돼야 돼. 그러면 된다고. 이 값이 음수값이 되면. 그쵸? 어, 이 값이 음수가 되면 되잖아. 이렇게 되면은. 그치? 아, 그래서 여기가 기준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 값은 어떻게 해야 돼? 누구 값이 영일 때? X 값이 영일 때야. X 값이 영일 때 Y 값. 자, X 값에다 영 집어넣어봐. 영. 그러면 A가 A 마이너스 육이 뭐가 돼야 된다고? 어, 요게 Y 값이잖아, 지금. 이게 Y 값. 그게 음수가 돼야 된다고. 여기가 돼야 된다. 음수값. Y절편이 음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A가 누구보다 적어야 돼? 아, 육보단 작아야 되고 영보다는 커야 돼. A가 육보단 작아야 되고 영보다는 커야 돼. 이렇게 되는 가장 큰 정수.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정수 중에 가장 큰 거는 오가 되겠죠.